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코사인 값을 찾아라 라는 문제인데, 여기서 수직으로 내려 찍으면 끝나죠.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 찍으면 얘가 기울기가 1이니까 밑변 1, 높이 1, 이 위에도 1이죠. 얘는 기울기가 2니까. 그러면 이 길이는 루트 5가 되는 거고요. 근데 정수비로 나타내기 위해서 루트 5씩 다 곱해줄 거예요. 루트 5, 루트 5, 루트 5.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는 5가 되겠죠. 자, 이제 여기서 수직으로 내려 찍으면 길이가 이쪽은 루트 10인 거고요. 요만큼의 길이는 루트 10. 그 다음에 여기가 루트 5인데 요 삼각형은 비율이 큰 삼각형하고 닮아 있죠. 1대 2대 루트 5로 닮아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가 1이고 여기가 5라는 걸 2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럼 요만큼의 길이는 3인 거고 코사인 알파의 값은 루트 10분의 3. 뭐 유리화 해주든 안 해주든 답은 이렇게 돼요. 복잡한 공식 말고 기본기를 이용해서 푸는 걸 연습하는 게 가장 좋아요.